오늘은 이 구룡포에서 방어잡이 배와 함께 제가 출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저하고 같이 나갈 배 세 척이 선단으로 묶여 있습니다. 맨 오른쪽은 그물을 치는 배고 그 그물을 같이 건지는 배, 그리고 왼쪽 배는 물배라고 하죠. 고기를 잡아서 선창으로 살려서 항구까지 운반하는 배입니다. 배가 상당히 크죠. 아무튼 이 비싼 엔진에 비싼 배에 비싼 그물에 오늘은 얼마나 고기를 많이 잡을지, 그리고 저 갈매기는 내일 아침에 만선이 돼서 돌아오는 배를 기다릴 것입니다.
가운데 배를 타고 제가 지금 오늘 방어를 잡으러 나갑니다. 방어를 잡으러. 방어를 얼마나 잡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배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운데 배는 제가 탄다 했죠? 이 가운데 배를 제가 탑니다.
안녕하세요, 선장님.
뭐 하려고 또?
오늘 뭐 잡으러 가요?
방어 잡으려고.
방어요? 오늘 좀 수확 좀 나올 것 같아요.
해봐야죠.
해봐야 돼. 야, 자세가 멋집니다, 선장님.
선장님이 되게 시크하세요.
이 배가 선장배, 그물 치는 배, 그물을 같이 드는 배, 고기를 날리는 배. 그물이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참치 잡을 때 어떤 그런 영상 봤죠? 그거하고 똑같은 방식이에요, 이게. 얘가 양망기라고 하는 건데요.
예전에는 손으로 다 그물을 건졌지만 지금은 양망기가 그 일을 조금 대신합니다.
돌릴 때 쓰는 기계죠. 저 잘해도 몰라요.
지금 오후 3시 출항하기 전에 밥을 먹습니다. 우리 선원들이
물 안 나오게.
네, 얼굴 안 나오게.
식사가 대략 이렇게 나옵니다. 아우, 반찬이 다양하게 많죠.
뭐.
이 주유를 하는데
몇 리터를 주유하는 거예요?
2000리터를 싣고 각 배당, 그러니까 배 세 척이면은 6000리터죠.
연료통이 양쪽으로 있어요? 예, 양쪽으로 있어요. 아, 기름값이 오른다 오른다.
돈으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합니다.
많이 2만 원씩 올라간다. 그물 어떻게 친다고?
본선이 투망을 하잖아. 그러면 여기 지금 실려있는 그물을 놓고 가면서 다 떨쳐줘. 그러면 줄이 연결돼 있잖아. 줄이 둘이 다, 또 저쪽 밑에도 줄이 있어요. 줄이 똑같이 하면 뭐 50발이면 50발, 100발이면 100발을 줘. 그래갖고 딱 100m를 줘.
그래갖고 다시 둘이 붙여서 배를 붙여.
음,
그래갖고 줄을 연결해갖고 이제 같이 빼는 거야. 똑같이 그물을. 고기를 가운데로 집어넣는 거야, 계속.
음,
그래갖고 절반 양방기 양쪽으로 끄집어내 저쪽 두 개로 이제 올려갖고 그러면 뽑아 실으면 가운데로 고기가 모아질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줄 거슬리갖고 운반선이 붙어.
음,
운반선 이제 옮기는 거야, 고기를.
음,
저기다 이제 살리는 거야, 이제. 그런 식으로 작업되는, 한번 보면 알아, 간단해.
음. 이게 운반선은 꽉 차야 가는 거야?
거의 그러지. 예전에는 배수할 때 한두 방 하면 끝나고 그랬는데, 요즘 물가 제한이 뭐 1000마리, 700마리, 800마리 떠지거든, 한쪽까지 뜨면. 뭐 두 방 하면 1200마리 잡고 기준으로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야, 이제 물가에다 넣어. 이제 물차들이 와서 바로 싣고 가지. 전화가 똑같은 거야, 이거는.
말이 요즘 얼마씩 해?
지금 5,000원인가 그렇던데.
말이?
거기서 이제 5,000원 해도 로스가 이제 가니까 10%, 20%막 그렇게 가니까. 어디 뭐 한두 방 하면 뭐 운반선 들어가서 작업하여 가고 있는데, 고기가 없어.
음.
우리는 실투 안 하는데, 뭐 본선도 안 싣고.
저 앞에 있는 어탐기로 고기를 찾는 선장배와 두 번째 배와 두 줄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한 줄은 추와, 한 줄은 부표와 이렇게 나란히 연결해서 출항을 합니다. 저 노란 부위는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 어디에 쓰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 배는 거친 파도를 헤쳐 바다로 나아갑니다. 구룡포를 등진 노을은 너무나 평온하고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날씨는 너무나 춥고 거친 파도로 배가 요동칩니다. 험한 파도와 추운 날씨이지만 과연 얼마나 많은 방어를 잡아올지 기대해 주십시오. 잿방어는 불빛이 있으면 도망가기 때문에 모든 배의 불빛을 끄고 작업을 합니다.
가져와야 돼. 그럼 가져와, 돌려.
자, 이제 그물을 친 후에 그물을 건지는데 뭐가 꼬인 것 같아요.
놔두고 요거 돌려라고. 그래. 계속 돌려줘. 무시하고 돌려줘.
줄이 좀 꼬였습니다.
여기 또 감긴다. 에이, 뒤에도 보고 해야지. 거기 같이 밀고 가면서. 밀고 가면서 해라고. 그냥 밀고 가라고, 앞으로.
뒷배 선장님의 목소리가 거칠어집니다. 첫 그물에 잿방어가 엄청 많이 잡혔습니다. 저 한 그물에 보통 1000마리 정도 들어간다네요. 한 마리에 지금 가격이 5,000원으로 계산한다면 이렇게 한번 뜨면 500만 원어치가 상상이 가시나요?
잡은 고기를 저렇게 물배에 고기를 보관하는 어창으로 옮기는 작업을 계속합니다. 잿방어가 살아서 생물로 보내져야 제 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아, 사고가 났네요. 그물이 꼬였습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죠. 여기까지 1부 영상이고요. 2부 영상에서는 얼마나 많은 고기와 사고가 없이 만선이 돼서 돌아오는지 기대해 주십시오.